아, 배고파. 늘품슬아 구독해주면 치킨 100마리 쏠게. Have a great day. 안녕하세요. 늘품슬아의 늘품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구독자 50명 특집으로다가 액괴 5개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그럼 빨리 가볼까요? 뿅! 일단 이거 첫 번째 액괴인데요. 2층 제가 골라놨습니다. 우선 2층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건 우선 2층이에요. 저번에 액괴 소개한 적이 있었죠? 거기 나왔던 액괴입니다. 폼도 되어 있어요. 자, 그 다음은 1층 액괴입니다. 이게 엄청 퐁당퐁당거리고 되게 묽은 액괴예요.
내 피땀 눈물도 내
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액괴인데 섞어버리기는 너무 아깝네요.
이건 나를 벌받게 할 주문.
아, 이러면 어떡하죠? 제가 섞으려고 했던 액괴가 망했어요. 이거는 절대 넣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고 냄새가 되게 고약해서 그냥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액괴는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액괴예요. 이 액괴도 되게 엄청나게 많이 퐁당퐁당거리고 제 스타일이라 정말 좋아하는 액괴예요.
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.
아직 거품까지는 무리인 것 같지만 정말 좋은 액괴랍니다. 엄청 퐁당퐁당거려요. 아, 소개하느라 설명을 되게 깜빡하고 있었네요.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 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액괴를 넣고 그리고 이 폼돌도 넣고 섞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2층이죠. 그 다음 액괴는 알로에 액괴입니다. 그냥 다시 연해지고 있어요. 이 알로에 액괴도 넣고, 아, 너무 아까운. 그리고 그린 액괴입니다. 이거 진짜 이거 완전 안 어울리는 거 아시죠? 여러분? 이거 완전 좋은 액괴예요. 제가 섞기 완전 아까우고 제가 완전 섞을까 말까 고민도 되게 많이 한 액괴인데요. 어떻게 섞을 수밖에 없죠 뭐. 이 액괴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아까운 것. 자, 이제 이것들을 다 섞어야겠죠? 너무 아까워. 제가 완전 좋아했던 액괴들이었는데. 색깔이 너무 신기하네요. 숟가락으로 하니까 되게 빨리 안 섞여서 좀 더 섞어볼게요. 너무 고대고대하죠? 오, 느낌은 되게 좋은 듯? 이렇게 나중에 소개도 해볼 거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 되게 주황주황해졌어요.
되게 잘
이렇게 주황 색깔의 대망 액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늘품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그럼 이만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